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38장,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깨어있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주의 인도하심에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은혜 허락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의 열매를 맺으며 아버지 누리며 나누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저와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사무엘상 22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2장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기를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함을 듣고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그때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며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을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의 옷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을 내가 알았노라.
우리 함께
내 아버지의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 결혼하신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 다윗은 사울의 쫓김 가운데에 도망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택하셨고 기름 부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삶 가운데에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괴롭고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더불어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 속에 이해되지 않는 순간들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이제 다윗은 지금 도망 가운데에 있고 아둘람 굴로 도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2절에 보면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다라고 이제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죠. 다윗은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였습니다. 그곳에 모여있는 자들이 어찌 보면 조금 힘들고 괴롭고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는, 세상에서 바라보았을 때는 실패자처럼 보였지만 그들이 함께 모여 다윗을 찾아왔다라는 것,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다윗 또한 도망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그 자리에서 사용하고 계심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각각 개개인의 삶 속 안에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도 저 아주 잘 나가는 사람들처럼, 부유한 사람들처럼, 또 권력과 권위가 있는 사람들처럼, 나도 저런 사람들처럼 많은 사람들을 누리고 나누고 또 다스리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지만, 각각의 삶 가운데 놓여져 있는 위치에서의 맡겨주신 사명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한 가정에 자녀와 혹은 남편과 아내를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다면 그들을 섬기는 것 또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또한 아주 필요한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부르심 가운데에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택함 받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제 다윗은 더불어 그의 부모와 함께 도망자로서 나아가면서 모압 땅에 자신의 부모님을 모압 왕에게 맡기게 됩니다. 어찌 보면 사울이 이새의 아들인 다윗을 찾고 있을 때 그의 부모 또한 또 죽일 수 있는 위험성에 있을 때에 모압 왕에게 맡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선지자 갓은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래서 다윗은 안전해 보이는 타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인 땅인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어지죠. 그런데 이제 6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담을 듣고 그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등장하였다라는 소식을 듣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서, 잡기 위하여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에 있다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약속의 땅 유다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어찌 보면 모압 땅, 이방 땅에서 숨어 있는 것이 더 안전했을 터인데 하나님의 부르심의 땅, 언약의 땅을 향하여 다시 그 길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를 잡으려고 이제 단창을 들고 기다리고 또한 찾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참 위험한 상황처럼 보이지만 사울의 모습을 한 번 더 확인시켜주고 계십니다. 사울은 여호와 하나님의 중심이 아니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인간의 욕망으로 가득 찬 모습이 다시 한번 드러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르심의 장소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택함받고 하나님께 은혜를 누려야 할 다윗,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아야 할 다윗을 가로막고 있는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아야지 훼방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1장에 기록되어졌던 아히멜렉을 만났던 상황 속 안에서 에돔 사람 도엑이 다윗이 그곳에 왔던 것을 보았다라는 한 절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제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 도엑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9절에 보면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운 것은 사실이지만 사울을 대적하는 의도로 이제 다윗을 도왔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사울을 죽이기 위하여서 다윗을 도왔던 것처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분명한 것은 사울에게 그 다윗을 도왔던 아히멜렉을 이야기하게 되어지며 아히멜렉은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윗을 도왔다라는 그 이야기를 사울에게 이야기하고 이제 수많은 제사장이 처형을 당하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예배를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제사장들을 죽이게 되어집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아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 받는 자가 되자라고 사울을 비교하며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 에돔의 이제 이야기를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그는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히멜렉이 다윗을 돕고 하나님의 은혜를 택함 받는 귀한 자녀로 사용되어졌던 것을 깨닫지 못하고 사울에게 고자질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신앙이 없는 그의 삶 가운데에 안타깝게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을 택하게 되어진 것이죠. 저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택하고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나아가 깨어 있어서 하나님을 택함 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 받는 자와 함께 더불어 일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아히멜렉의 아들 아히둡이 한 명이 다행히도 도망하여 목숨을 구합니다. 그가 다윗에게 가서 이 모든 상황들을 이야기하게 되어지죠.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어서 사울에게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할 줄을 내가 알았다 라고 이야기하며 다윗은 너의 아버지의 집이 모든 사람의 죽은 것이 나의 탓이다 라고 자신의 잘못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의 삶 속 안에 겸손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그의 아히멜렉의 죽음이 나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겸손함, 사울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죠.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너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두려워할 수 있는 상황이고 괴로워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현실적으로 정신을 차리고 아히둡에게 나와 함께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도 사울의 목표가 되어서 너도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니 나와 함께 있자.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다윗은요, 쫓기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차리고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히둡이 자신을 찾아왔을 때 아주 비극적인 소식을 듣습니다. 모든 제사장이 죽임을 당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덜덜 떨면서 괴로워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나 때문에 아히멜렉과 제사장들이 죽었다라는 이야기에 그의 마음은 상하고 더불어서 죄책감에 시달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정신을 차리고 현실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자신감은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 안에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사울은 끊임없이 다윗을 찾으며 지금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그 나라, 그 땅을 회복하는 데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다윗을 그 한 명을 죽이기 위하여 끊임없는 죄악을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택함 받은 다윗은 도망자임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힘없고 빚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을 다스리고 있고, 더불어 죽음 가운데 놓여져 있는 아이들도 거두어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안전한 나와 함께 살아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가정을 돌보고 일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며 교회와 또한 우리의 부르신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누리며 나누는 삶 가운데에 복의 근원이 나뿐만이 아니라 풍성하게 흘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사명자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은혜를 누리며 나누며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함으로 아버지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현실 가운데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강하고 담대함으로 안전함을 누리며 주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 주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늘려 쓰임받는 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영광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 허락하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은혜로 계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현실의 삶은 다윗처럼 때로는 도망자인 것 같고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 같고 아버지 괴롭고 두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더불어 안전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저와 우리 모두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 안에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더불어 우리를 사명자로 사용하여 주셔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맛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함으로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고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 원수의 열방을 위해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허락하시고 생명 허락하신 주의 영광의 은혜를 맛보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다른 박자하며 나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서부순복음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